오늘 함께 우리 사도행전 9장 1절로부터 9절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만나면 인생이 달라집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여러분 추노라는 말 들어보셨어요? 아시는 분 계시죠? 추노. 한때 추노라는 드라마가 유행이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저도 이 추노라는 드라마를 보고 이 추노라는 뜻을 알게 됐는데요. 이 추노라는 것은 도망간 종이나 노비를 찾아오는 일을 이 추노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일을 전문적으로 하는 사람들을 추노꾼이라고 이렇게 부릅니다. 이들은 도망친 종이나 노비를 잡아서 주인에게 돌려주고 몸값을 받는 일을 했습니다. 그런데 도망친 종들을 추격하고 잡는다는 것이 생각만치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었습니다. 도망치는 종들은 자신이 잡히게 되면 주인에게 돌아가게 되고 그냥 온전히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 가운데 심한 고초를 겪게 되거나 아니면 심한 경우에는 이마에 노비의 낙인을 찍히는 그러한 일이 있었기 때문에 절대로 잡히지 않기 위해서 아주 끝까지 저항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추노 일을 하는 추노꾼들은 위험을 무릅써야 하였습니다. 목숨을 내어놓고 일을 하는 일을 하였습니다. 저는 예전에 이 드라마를 보면서 야, 그 드라마 주인공이 굉장히 멋있었거든요. 야, 멋있다라는 생각을 좀 하기는 했지만 한편으로 이 추노꾼 왜 이런 일을 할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왜 하필 사람 잡는 일을 하고 저렇게 위험한 일을 하고 또 저런 일을 한다고 해서 사람들한테 대우를 받는 것이 아니라 손가락질을 받는 그런 일을 왜 할까라는 생각을 해본 적이 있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마치 과거 추노꾼과 같이 누군가를 추격하는 추격자를 오늘 말씀에서 보게 됩니다. 이 추격자라는 말의 사전적인 의미는 뒤쫓아가며 공격하는 사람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추격자는 쫓아오는 사람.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추격자는 아주 아주 끈질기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보통 영화에서 보면 최후에 살아남는 자, 그 사람이 바로 끈질긴 사람인데요. 오늘 누군가를 쫓아오고 있는 이 추격자도 아마 포기하지 않기 때문에 최후의 승리자가 되기 위해서 그렇게 아마 열심히 일을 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오늘 말씀의 추격자는 바로 사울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아는 이 사울이라는 추격자 외에 또 다른 추격자 한 분이 오늘 말씀에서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사울을 쫓는 예수님께서 왜 사울이라는 사람을 이토록 집요하게 끈질기게 추격하시는지 그 이유가 무엇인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본 적 없으십니까? 왜 하필 사울일까? 왜 하필 사울이라는 사람을 주님께서는 택하셔서 그를 회심시키시고 종으로 삼으셨을까? 지금이야 우리가 사울의 업적을 너무나 잘 알고 있고 사울이 대단한 사람이고 기독교에 있어서 얼마나 많은 일들을 해왔는지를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사울을 붙잡고 회심시킨 이유가 뭔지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때 당시에 사람들을 쫓고 있던 추격자였던 사울, 그 사울을 보면 사실은 그리스도인들 입장에서는 참으로 악하고 나쁜 사람이었습니다. 이 사울이라는 사람만 없으면 그래도 조금 나을 건데, 이 사울이라는 이 핍박자만 없으면 그래도 조금 편하게 신앙생활을 할 수 있었을 건데 라고 많은 사람들이 생각할 수 있었습니다. 초기 기독교의 최대의 적 가운데 한 사람이 바로 사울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예수를 믿지 않을 뿐더러 아예 예수 믿는 사람을 찾아내고 누구보다 괴롭히고 탄압한 주동인물이었습니다. 조금만 생각해보면, 아니 자기가 안 믿으면 그만이지 왜 예수 잘 믿는 사람들을 이토록 집요하게 괴롭힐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만일 예수님께서 사울과 대면하셨을 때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핍박하느냐라고 말씀하신 다음에 그를 회심시키는 것이 아니라 그 자리에서 그에게 천벌을 내리셨다면, 그를 죽이거나 그를 아주 몹쓸 병에 걸리게 하셨다면 아마 다메섹에 있었던 성도들의 분위기는 사뭇 달랐을 겁니다. 그래, 우리 주님께서 역사하셨어. 그래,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힘을 불어 넣어 주셨어. 아마 난리가 났을 겁니다. 그리고 엄청난 자신감과 힘을 얻어서 그래, 주님은 살아계신다 라고 복음 전하는 일에 어쩌면 이 다메섹에 있는 사람들, 아니면 많은 예수 믿는 사람들이 더 복음 전거에 힘을 쏟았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성경에서는 그와 정반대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를 죽이기는커녕 오히려 예수님의 편으로 만드시는, 예수 믿는 자를 추격하는 사람에서 예수 믿는 사람으로 회심시키는 역사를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오늘 본문 9장 1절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사울이 주의 제자들에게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대제사장에게 가서. 아멘. 사울은 그가 칙령을 받고 다메섹에게 갈 때 그리스도인들을 향하여 살기가 등등하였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예수 믿는 사람들을 다 잡아 가둬야지, 예수 믿는 사람들을 다 잡아 죽여야지, 이렇게 생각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의 마음속에 그는 온통 예수 믿는 사람들을 뿌리 뽑아야지라는 생각밖에 없었던 겁니다. 사울은 왜 이리도 그리스도인들을 잡아 죽이지 못해서 안달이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그의 신념과 그의 신실한 종교심 때문이었습니다. 그는 부모님의 뱃속에서부터 아주 투철한 완벽한 유대인이었습니다. 하나님 위에 그에게 다른 신은 단 하나도 없었습니다. 평생 누구보다 더 열심히 하나님만을 섬기고 믿었던 사람이 바로 사울이었던 겁니다. 그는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전혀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이 땅에서 뿌리 뽑아야 할 아주 나쁜 악한 이단이다, 이렇게 확신하면서 그들을 잡기 위해 혈안이 되었던 겁니다. 그는 누구보다 열심을 가지고 자신이 하나님을 위해서 정말로 선한 일을 하고 있다, 나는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간다 라고 확언하며 생각하며 살았습니다. 여러분, 일반적인 신앙을 가진 사람이라면 그 정도로 열심을 내서 자기의 생업을 다 버리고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으러 다니지는 않았을 겁니다. 그는 일반적인 신앙을 뛰어넘는 정말로 정말로 신실한 믿음의 사람, 신실한 믿음의 유대인이었던 겁니다. 예수님을 만나기 이전까지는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가 바른 방향이 아니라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가 가는 길의 방향이 정말로 잘못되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의 열심이, 그가 지금까지 배워온 학문이 사실은 잘못 사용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때 당시 그는 그것을 전혀 알지 못했다라는 겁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그리스도인들을 집착에 가까울 정도로 집요하게 찾아다니며 추격하고 있는 사울과 함께 이 추격자인 사울을 더 집요하게 추격하시는 다른 한 분 예수님을 우리는 오늘 말씀 가운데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수많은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고 스데반을 죽이는 일에 앞장섰던, 이제는 그것도 모자라서 더 많은 그리스도인들을 잡기 위해서 자신의 살던 곳을 벗어나 더 멀리 다메섹까지 달려가던 그 핍박자인 사울을 예수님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추격하여 그를 잡으십니다. 그리고 결국 그를 변화시키고 이제는 그의 삶을 새로운 복음의 일꾼의 삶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그에게 기회를 베푸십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가운데 사울의 회심하는 과정이 나타납니다. 바로 본문 3절에서 4절 말씀인데요. 첫 번째는 그가 빛을 봅니다. 그 빛 가운데 그는 눈이 부셔서 말에서 떨어지게 되고 그 가운데 그는 엎드립니다. 세 번째, 그는 그때 주의 음성, 즉 우리 주님의 음성을 듣게 됩니다. 이 과정은 구약 성서에 나오는 선지자 이사야가 하나님을 만났을 때와 아주 비슷합니다. 이사야도 주님을 보고 그 자리에 엎드립니다. 그리고 그분의 음성을 듣습니다. 여러분, 왜 주님 앞에 엎드리게 될까요? 이는 바로 주님을 만나게 되면 자신이 주님 앞에 비로소 한없이 낮은 자라는 것을 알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주님을 만난 사람들은 이런 고백을 합니다. 주여, 무엇을 하리이까? 오늘 본문에는 사실 이런 고백이 없습니다. 하지만 사도행전 22장 10절 말씀에 보면 이런 고백이 있습니다. 자, 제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이르되 주님, 무엇을 하리이까? 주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다메섹으로 들어가라. 내가 해야 할 모든 것을 거기서 누가 이르리라 하시거늘. 아멘. 네, 사울도 주님 앞에 엎드렸을 때 그 앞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님, 무엇을 하리이까? 주님을 만난 사람들의 공통적인 특징은 이처럼 자신이 해야 할 일을 묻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여 무엇을 하리이까라는 이러한 질문은 아주 중요합니다. 주님께 발견당하고 붙잡힌 사람이라면 누구나 이런 질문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주님을 만나주신 이유가 여기에 있기 때문이죠. 이사야도 주님을 만났을 때 이러한 고백을 합니다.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보내소서. 같은 말이죠. 여러분, 여러분께서는 우리 예수님을 어떻게 믿으셨습니까?
저절로 예수님이 믿게 되었다, 이렇게 생각하신 분이 있으십니까? 그리고 여러분께서는 하나님과의 첫 만남을 혹시 기억하십니까? 세상에 태어나 보니 교회를 다니고 그리고 살다 보니 교회에 자동적으로 나오게 되었다, 이렇게 생각하신 분이 있으십니까? 저는 사실 모태신앙입니다. 어머니 태에서부터 예수를 믿었고 지금까지 우리 예수님을 믿고 있죠. 한때 저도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예수 믿게 된 것은 엄마의 덕이었다. 예. 항상 감사하죠. 지금까지 기도해 주시는 부모님이 있기 때문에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지만 부모님 때문에 교회에 다니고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는 생각은 잘못되었더군요. 그게 아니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1장 1절 말씀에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으니. 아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으니. 아멘. 하나님께서 이미 사도로 그를 부르시고 택하셨던 겁니다. 여기서 택정함을 입었다라는 헬라어 원어를 찾아보면 바로 지명하였다, 임명하였다라는 이러한 뜻이 있습니다. 그렇죠. 여기 앉아 계신 저와 여러분 모두 동일합니다. 하나님께서 불러주시고 하나님께서 임명하여 주셔서 여기에 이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구 한 사람도 자신 스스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다는 사람은 없습니다. 혹 여러분 가운데 어떤 분은 나는 누구의 전도로 믿었는데, 나는 어떤 어떤 이유로 믿었는데 하시는 분이 계실 수도 있겠죠. 아니면 나 스스로 내가 생각해서 교회에 나왔었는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으시겠죠. 하지만 여러분, 믿고 싶다고 해서 예수님을 믿는 것은 아닙니다. 고린도전서 12장 3절 말씀을 보면 이런 말씀이 되어 있습니다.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라고 할 수 없다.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하지 않으시면 누구도 예수를 주라고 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세상에는 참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누구도 예수님을 가리켜서 스스로 나의 주님이라고 고백하지 않습니다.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참으로 성령님의 인도하심 따라 신앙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라면 어떤 사람이라도 예수님을 나의 주로 고백하고 그분 앞에 무릎 꿇고 그분 앞에 기도하는 사람은 없다라는 말씀입니다.
이곳에 있는 우리 그리스도인들만이 바로 예수님을 나의 구주이고 나의 힘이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으십니까? 아멘. 맞습니다. 그 결심, 내 결심으로 된 것이 아닌 줄 믿습니다. 누가 시켜서 된 것이 아니라 바로 성령님께서 나로 하여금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하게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나요? 참으로 감사한 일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모신 사람들은 해야 하는 일들이 있습니다. 이것을 가리켜서 바로 사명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 사명, 내가 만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죠. 사울은 조금 전에 예수님을 만난 자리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여, 무엇을 하리이까? 왜 이런 질문을 했을까요? 그것은 바로 주님이 빛으로 오시고 말씀으로 오신 것이 우연이 아니었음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는 주님의 부르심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다는 것을 이때 바로 알게 되었던 것입니다. 맞습니다. 예수님께서 사울을 집요하게 쫓으시고 따라붙고 추격한 것에는 이유가 있었던 것입니다. 아무 이유 없이 그저 심심해서 바울을 쫓아다니고 바울을 뒤따라 다닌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방에서 혹시 아이가 책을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주방에서 엄마가 부릅니다. 왜 부를까요? 왜 부를까요? 심심해서 부를까요? 아니죠. 이유가 있겠죠. 얘야 라고 불렀을 때는 분명한 이유가 있는 겁니다. 반대로 이제 엄마가 주방에서 주방 일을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이가 남편이 부릅니다. 왜 부를까요? 이유가 있겠죠. 그냥 심심해서 한번 불러본 것은 아닐 겁니다. 무언가 필요한 것이 있기 때문입니다. 아니면 무언가 물어볼 것이 있기 때문일 수도 있겠죠. 여러분, 이처럼 부름에는 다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이 누군가를 쫓고 누군가를 붙잡고 그리고 누군가를 부르실 때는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아니, 이제 그만 포기할 만도 한데 포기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그 사람에게 매달릴 때, 끝까지 그 사람을 집요하게 쫓으실 때는, 물고 늘어질 때는 분명 특별한 이유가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여러분을, 나를 부르실 때는, 나를 붙잡고 예수 믿게 하셨을 때는 여러분 뭔가 이유가 있지 않을까요? 그냥 심심해서 야, 예수 믿어 이렇게 하지는 않으셨겠죠. 여러분, 그것은 바로 나에게 맡기실 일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불렀던 겁니다. 바로 사명을 주기 위해서입니다. 그 일이 어떤 일일까요? 그것은 아마 저와 여러분 모두 각자가 다를 겁니다. 우리 서로서로 받은 달란트가 다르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이유도 어쩌면 다 같지는 않을 겁니다. 누군가는 오늘 말씀의 사울과 같이 선교사로, 그리고 목회자로, 아니면 교회의 중직자로, 또 교회에 필요한 일꾼으로 부르셨을 수도 있고, 그것이 아니면 사회에서 기업가로, 정치인으로, 선생님으로 부르셨을 수도 있습니다. 또 직장인으로, 학생으로 이렇게 다양하게 부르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부르신 가운데, 그 사명 가운데 우리가 특별히 주목해야 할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에게는 공통적인 비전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의 삶에서 예수님의 증인이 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그래서 사울을 예수님의 증인으로, 이방인의 선교사로 하나님의 일을 시키시기 위하여 그토록 집요하게 그를 쫓으셨고 붙잡으셨던 겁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대부분 자기가 잘 아는 이야기에 눈이 반짝입니다. 시골 깊은 곳에 사는 어르신들에게 주식이 어쩌고 저쩌고, 해외 투자 원화 가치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하면 잘 모르시겠죠. 그죠? 산골 깊은 곳에 가신 분들은 이런 얘기를 잘 모릅니다. 반대로 도시에서 태어나고 자란 사람들에게 농산물 출하 가격이 어쩌고 저쩌고, 이번 농사가 어쩌고 저쩌고 하면 잘 모릅니다. 남편들에게 고등어 한 마리의 가격, 그리고 배추 한 포기의 가격이 어쩌고 저쩌고 하면 잘 몰라요. 그죠? 그런데 많은 사람들에게 야, 이렇게 하면 쉽게 돈을 벌 수 있대 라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예, 귀가 번쩍 뜨이겠죠. 여러분들 이렇게 이렇게 하면 돈을 많이 벌 수 있다고 합니다. 집중이 돼 있죠. 집중이 확 됩니다. 맞습니다. 돈에 관심이 있기 때문에 대부분 사람들은 자신이 관심 있는 분야를 잘 아는 이야기를 하면 눈이 반짝이게 됩니다. 예수님의 제자였던 베드로 잘 아시죠? 이 베드로는 많이 배우지 못한 시골의 어부였습니다. 주님께서 제자들 가운데 베드로를 부르실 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로 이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물고기 잡던 어부에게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라고 말씀을 하신 겁니다. 왜 하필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라고 하신 걸까요? 뭐 인신매매란 뭐 이런 걸 만들려고 하신 건 아니겠죠. 사람들 잡아서 뭘 하겠다 이런 뜻도 아닐 겁니다. 예, 맞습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가장 익숙한 그의 직업을 통해서 그가 고기를 잡듯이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되게 하겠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여러분, 이처럼 복음 사역은 특별한 사람이 하는 것이 아닙니다. 야, 목사님이니까, 전도사님이니까, 아니면 장로님이니까, 권사님이니까. 아니요. 저와 여러분 모두 똑같이 복음을 위해서 일할 수가 있는 겁니다. 복음 사역은 특별한 사람이 하는 특별한 일이 아니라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어떤 일을 통해서, 나의 직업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바로 사람을 낚기를 원하십니다. 복음을 전하기를 기대하고 계시는 겁니다. 우리는 내가 모르는 특별하고 어려운 방법을 통해서가 아니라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가장 익숙한 방법을 통해서 내 일, 내 직장, 내 가족, 내 생각을 가지고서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예수님을 만난 적도 예수님이 나에게 시킨 일이 무언지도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여러분 스스로에게 한번 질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과연 참으로 예수님을 만난 적이 있는가? 이 질문에 명확한 확신이 없으신 분들은 마음의 소원을 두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일주일에 한번 예배에 참석하는 것만으로 내 의무를 다했다 생각하지 마시고, 주님, 왜 나를 부르셨습니까? 왜 나를 예수 믿게 하셨습니까? 왜 나로 이 자리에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게 하셨습니까? 라고 깊이 기도하고 묵상하며 그 해답을 찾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사울을 끝까지 끈질기게 추격하며 자신의 사람으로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기독교 역사에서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사명을 가진 자로 세우셨습니다. 사울은 예수님의 끈질긴 추격에 복종하며 자신을 내려놓았습니다. 지금까지 가지고 있던 그 많은 것들, 그 지식들, 자신의 신분, 지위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기고 다 버리고 뒤돌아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바울이라는 새로운 이름으로 예수님을 믿던 사람들을 박해하던 일을 멈추고 이제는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복음의 참 증인으로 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필요 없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저와 여러분들 모두에게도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오늘 주님 앞에 내 전부를 걸고 믿음으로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저에게도 주님이 필요합니다. 주님, 저에게 말씀해 주십시오. 제가 무엇을 해야 합니까? 라고 고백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주님을 참으로 만나게 되면 해야 할 일이 생깁니다. 주님께서 나를 부르시고 만나주신 이유에 대해서 알려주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과의 만남을 통해서 나의 사명을 알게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내가 진정으로 주님을 만나게 되면요, 여러분, 사울이 바울이 된 것 같이 인생이 달라집니다. 지금까지 내가 가고 있는 길이 바른 길인지 사울은 하나도 몰랐어요. 정말 나는 바른 길을 가고 있다, 직진하는 것이 맞다라고 생각했지만 사실은 그게 아니었던 거죠. 여러분, 주님을 만나면 주님께서 내 인생을 책임져 주십니다. 내가 가는 길이 아니라 그때는 주님이 가는 길로 내가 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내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면 그만입니다. 나머지는 주님께서 다 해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바로 주님의 사람입니다. 주님의 곁을 떠나서는 살 수 없는 사람이며 주님의 곁에 떠나서는 결코 행복할 수도 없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주님과의 친밀한 만남을 통해서 여러분, 우리 각자의 사명을 깨달으시고 이제는 내 뜻과 내 생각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을 따라서 나에게 주신 사명에 복종하며 순종하며 주님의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